어떻게?
이렇게 얼굴 해야지.
오, 다 맞추는데, 유리야?
안녕, 하이유리 유리예요. 여러분, 오늘 엄청 엄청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 <laughs> 동생이랑 아빠가 놀러 갔습니다. 친구네 집으로 채민이랑 아빠가 갔어요. 그래서 저랑 엄마밖에 없어요. 지금 완전 딱 좋은 거 아닌가요? 데이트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찡찡거리는 사람도 없고 못생긴 사람도 집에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엄마랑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일주일 정도 등교를 했는데 그 스트레스를 없애고자 엄마랑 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Hi. 뭐야, 아무 말도 안 하시죠? 엄마, 나 오늘 근데 너무 못생겼어, 솔직히 말하면.
응? 오자마자 인생네컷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얼굴 해야지. 아니야, 그거 하지 마. 이렇게.
못생겼죠?
한번 다시 찍을까?
응, 그래도 돼?
어.
너가 하고 싶은 거 해.
이게 좀 더 다양한 느낌이 되지 않아? 이렇게 가운데도 그렇고 좀 섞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 다 맞추는데, 유리야? 오, 백발백중. 또. 유리야. 또 다 맞췄지? 와, 잘하네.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알았어?
응.
우와, 대박. 유리야.
네.
전체 중에 40발 중에 2발 못했다고?
그게 처음이랑 모르고 한 번 꾹 눌러서 두 번 발사는.
어. 오, 야.
그거 아니었으면 다 맞았어.
어. 기능을 찾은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어떡해요? 너무 잘해서?
나 남자를 이겼다니까. 남자 거기 2600점이었는데 나 2900점이었어.
스티커예요. 이런 거 여기 이렇게 붙여도 되잖아.
네.
이거 가방에 넣어주세요.
응. 엄마 이거 샀어. 너무 예쁘지?
나 있는데 집에.
이거?
나도 쓰고 있어.
똑같진 않잖아.
응, 나도 여기서 샀지.
언제?
엄청 옛날에.
음,
그거 생각난다. 2학년 때.
음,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이 고양이가.
음,
근데 이거는 고양이한테 씌우는 이거란 말이야?
음, 음.
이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서 뭔지도 모르고 그냥 샀어.
그냥 샀잖아, 꼭.
비싼데.
맞어.
그때 당시 한 10,000원이었어.
굴러다녔다 버렸잖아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봐봐.
쇼핑백? 너무 귀엽다.
대박이야.
<laughs>
명품백이에요.
뭐 마셔?
저희 가족은 프렌치 후라이를 싫어해요. 맞죠?
좋아하지 않죠.
치킨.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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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쁜가요? So with a cold drop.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엄마랑 데이트를 해봤는데요. 엄마, 소감 말씀해 주시죠.
즐거웠는데요. 유리가 자꾸 엄마한테 지적질해요.
아, 왜냐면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엄마가 웃음소리가 너무 커요. 인간적으로.
인생 네컷에서 우리 부스에서 웃어서 옆에 사람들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자꾸 저보고 조용하래요. 왜 이렇게 남을 의식해요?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 아!
아유, <laughs> 설마요, 제가.
이 정도였어. 이 정도였어.
저희가 인격이 있고 제가 사회성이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니죠.
아니요? 이 정도였을 거예요. 아! 이 정도였거든요.
아니? <laughs> 이 정도는 했겠죠.
너무 큰 거 아니야?
너무 의식해요, 사람을.
영상 돌려보세요, 진짜. 옆에 사람들이 진짜 놀랄 정도였어.
<laughs> 옆에 사람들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아, 옆에 사람들이 시끄러우면 우리도, 아, 뭐야, 하잖아.
옆에 사람들 그냥 자기네끼리 놀고 있었어요.
아니야, 나 일단 그 머리띠 고르는 것부터 너무 그 사람 눈치 보였어. <laughs> 혼자, 저희는 소리 찍으러 왔나?
왜 남을 그렇게 의식해요?
이런 눈빛으로 날 쳐다봤다고.
그 사람들은 신경도 안 써요.
아니야, 분명 신경, 아, 진짜야.
진짜예요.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4개?
다시 그 사람들 만나? <laughs>
아무튼 오늘 엄마랑 데이트해서 정말 즐거웠고요. 다음에도 할까 말까 고민이 되는군요. 그럼 여러분 안녕.